잘 나오죠? 잘 나오죠? 예, 안녕하십니까. 2019년 SBS 예능 프로그램 총결산 SBS 연예대상에 예, 저 김성주가 출동합니다. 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미우새라든가 또 동상이몽, 정글의법칙, 런닝맨, 집사부일체, 그리고 제가 출연하는 골목식당까지 예, 시청률 1위, 화제성 1위, 그야말로 올해 안에는 SBS 예능 강세가 아주 뚜렷한데요. 2019 SBS 연예대상에서 예능 프로그램 총결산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그때 만나요.
자, 먼저 우리 펀펀 청취자 여러분들께 자랑할 만한 일이 있습니다. 제가 2019 연예대상 MC를 보게 됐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자, 여러분들의 응원 덕에 이렇게 정말 대단한 무대에서 스타들과 함께 사회를 보게 됐는데요. 12월 28일 토요일 저녁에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녀기관 박나래입니다. 제가 드디어 미녀들만 설 수 있다는 이 연예대상 MC를 그것도 데뷔 13년 만에 하게 됐습니다. 어머, congratulation. 어머, 축하해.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제가 이 단신계 패셔니스타 아닙니까? 이 해피로서 그날 그 누구보다도 화려하고 아름답고 고혹적이고 gorgeous하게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어떤 드레스를 입고 나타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예대상 화려한 밤, 뜨거운 밤, 아름다운 밤이에요.
최고의 예능, 모두의 축제.
2019 SBS 연예대상.
12월 28일 토요일 밤에 만나주시기 바랍니다.